대출을 다 끌어서 이제 거기에 있는 필요한 돈을 딱 모아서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이 사람이 배달 앱에다가 돈을 비축을 해야 되는 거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개업을 하고 이틀인가 정도를 배달을 못 한 거예요.
이제부터는 실제로 에이전트 분들이 손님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킨점 차리는데 얼마나 드냐? 근데 이게 사실 지금 너무 대중적이에요. 아까처럼 프랜차이즈를 굉장히 메이저 브랜드로 한다. 그럼 정말 몇 억이 필요하고 동네에 있는 조그만 거 한다. 그럼 사실 뭐 기천 갖고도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항목별로 기준을 잡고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창업의 경우는 공정거래위원회에 들어가면 브랜드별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현재 양도양수 창업에 대한 걸 다루자면 저는 항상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 예산인데 5천만 원 전후, 1억 전후, 그리고 2억 이상. 저는 이 세 분류에 따라서 인터뷰를 통해서 그분에 맞는 예산에 따른 전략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5천만 원 정도 갖고 할 수 있다 하면 보통 어떤 매장 정도를 생각해 보면 될까요?
점주님의 특별한 사정으로 좋은 매물이 저렴하게 급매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각자 담당자들이 가지고 있는 또 좋은 저렴한 매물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매물들이 운이 좋게 잘 매칭이 됐는데 지역도 좋고 본인의 예산과 본인의 창업 플랜하고도 잘 매칭이 되면 정말 5천만 원 이하의 창업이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말씀드리는 예산은 보증금, 권리금 이런 걸 다 토탈로 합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사실 5천이 굉장히 간당간당하지 않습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여윳돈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다 끌어서 이제 거기에 있는 필요한 돈을 딱 모아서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 이 사람이 배달 앱에다가 돈을 비축을 해야 되는 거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개업을 하고 이틀인가 정도를 배달을 못 한 거예요. 그런 그 플러스 알파적인 의외의 돈이 있기 때문에 못해도 한 1,000만 원 정도는 더 여유자금을 갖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플러스 알파 정도는 있어야 된다.
네네네.
그러면 사실 이렇게 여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도 못해도 한 300, 400은 벌어야 되겠다 싶은데 그 정도 벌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너무 내용이 많습니다. 내용이 많은데 혼자 또는 알바 한 명과 근무가 가능하기 때문에 300에서 500도 충분히 벌 수 있는 컨디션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죠.
네. 그러면 얼마가 필요하다?
2천만 원짜리 제가 해드린 것도 네, 500 정도 벌고 있습니다.
300, 400 나와요?
그런 매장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그리고 꿀팁 하나를 드리자면 지금 당장의 수익이 남지 않더라도 브랜드 네이밍을 얘기를 했을 때 알고 있다라고 하는 브랜드가 매출이 안 나는 매장에 나왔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잡으라고 선호를 드립니다. 물론 권리금조차도 거의 없다시피 한 권리로 내놓은 매장일 텐데, 그러니까 외부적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지만 보통 다 내부적인 요인으로 운영이 잘 안 돼온 매장이 많습니다. 그런 매장 같은 경우는 일단 본인이 열의를 갖고 다시 잡아서 일으킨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대박을 칠 수 있는 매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말씀하신 게 충분히 공감이 되는 게 내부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장사가 충분히 잘 되고 오랜 동안 운영해서 단골도 많은데 건강상의 이유로 또는 뭐 이민을 가는 계획으로 내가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 급매로 또는 정말 무권리로 나오는 그런 매물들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한 1억 정도 모아서 가게를 차리려고 해요. 어느 정도 기대 수익을 생각하는 게 좀 합리적일까요?
저는 1억 가지고 예산 가지고 계신 분한테 제가 브리핑할 때는 1,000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매물을 제가 추천드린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머, 월 수익률이 10%네요?
네.
엄청 높은데? 또 다른 분, 아니 그렇지 않다. <laughs> 제가 지금 뻥을 치고 있다. <laughs> 이러신 분 계신가요?
1억 정도라면 월수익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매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1,000만 원이라는 수익이 결코 쉬운 게 아니라 일의 강도에 있어서는 일단 각오를 하시고 만반의 준비를 하셔서,
알바도 조금 쓰고 막 이런 거죠.
하지만 오래 할 수는 없어요.
<laughs> 너무 이제 건강이 빠르게 악화되기 때문에
제가 만난 사장님들은 그런 고수익의 매장들 사장님들이셨는데 대부분 길어야 3년이셨습니다. 보통 한 1, 2년 안에 이제 돈 많이 벌시고 그만큼 또 권리금 많이 받으시고, 또 매매를 하셨죠.
약간 정말 그런 여러 업종들 중에서 약간 바짝 땡기는 맛이 있는 업종이네요.
1,000만 원이라는 돈이 되게 큰 돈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돈이 정말 자기 시간하고 진짜 몸을 많이 다 녹여야 돼요. 그래서 고수익보다는 500에서 700 정도 과하게 시간 안 쓰면서 그 정도가 편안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가열차게 하면 길게 못 하잖아요.
그런 아무튼 운영에 있어서 여유를 가져라 이런 말씀까지 주셨고요. 사실 권리금이란 돈이 참 어려워요. 치킨점 사업에 있어서 권리금을 판단하는 뭔가 그런 팁이 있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순이익 측면을 가장 고려해서 권리금을 책정합니다. 물론 시설 권리, 뭐 영업 권리, 바닥 권리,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만 저는 무엇보다 영업 권리금이 가장 중요하다. 네, 그래서 저는 영업 권리 기준, 순이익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순익 기준으로 한 뭐 예를 들면 한 500만 원 가져간다 라고 했을 때
뭐 저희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 500만 원 순이익이랑 사실 자기 인건비거든요. 통상적으로 한국에서는 6개월에서 12개월, 이제 그 순이익을 일반적으로 권리금으로 책정이 많이 되는데, 매도하고자 하는 분께서 나는 1년치를 꼭 받아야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 거죠. 또 나는 6개월치만 받아도 충분히 난 가능하다. 그래서 6개월과 12개월 사이에 어떤 그 안에서 딜이 되는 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매장을 봤는데 뭐 권리가 얼마가 있어. 그러면 제가 일단 순이익을 알아봐야 되는 거군요. 그 매장에. 쉽진 않겠네요. 이게.
저는 그래서 그와는 반대로 그냥 매출로만 판단을 합니다. 어차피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매출만 나오면 그거에 대한 수익 구조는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 매출 3천만 원인데 1,000만 원을 벌 수는 없거든요. 근데 벌 수 있다라고 하시는 매장은 뭔가 이상하죠. 그럼 거기에 인력비가 전혀 안 들어가는데 알고 보니 온 가족이 투입이 돼가지고 일을 하고 있었던 매장. 근데 그거는 정상적인 지출 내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그냥 매출적인 부분만 보고 그냥 뭐 한 3천, 네, 뭐 5천 이런 식으로 끊어서 권리금에 대해서 시세대로 그냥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출을만 보시고 판단하신다고 권리금을 책정한다고 했을 때 잘못하면 오류가 범해질 수 있어요. 손익계산서를 두드려 봤더니 남는 거는 여기는 500이 남고 여기는 1000이 남는 거죠. 더 디테일하게 들어갔더니 배달 매출 높이기 위해서 깃발을 뭐 30개, 40개 꽂은 거죠. 그리고 이곳은 깃발을 뭐 10개 꽂고. 그럼 무슨 얘기냐면 배달 깃발 비용 자체가 월세와 똑같은 동일한 고정 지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많이 발생됩니다. 또 한 가지는 그만큼 매출을 쳐내기 위해서는 인건비가 그만큼 또 따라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출만 파악해서 권리금을 책정한다는 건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매출만 본다라는 게 그 오류를 범할 수 있을 수가 없는 게 본사에서 이미 이거에 대한 수익 구조를 완벽히 책정을 해서 출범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뭐 깃발을 더 꼽든 인력을 많이 쓰든 적게 쓰든 본사에서는 기준이 되는 그 측정값이 있습니다. 그거를 보고 들어가는 거지, 예를 들어서 순익만 보고 들어가면 정말로 반대로 저는 낭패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매출은 적은데 순익이 높기 때문에 들여다봤더니 이런 부분에서 가족 운영이라던가 외부 사입을 불법적으로 써서 그 재료비의 단가를 낮춘다거나 월세를 안 내고 계셨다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그 부분은 우리가 어차피 전문가들이니까 다 객관적인 지표를 다 확인하는 거니까 저는 그 부분은 당연한 거고, 제가 말씀드린 고정지출, 깃발 비용이라든가 또 알고 봤더니 영업시간을 지나치게 새벽까지 해서 왜? 매도를 목적으로 그렇게 해서 매출이 더 발생된 거라면 인건비가 더 많이 발생된 거거든요. 그리고 또 관리비라든가 기타 비용들도 더 많이 발생된 거기 때문에 매출만 가지고 이 매장을 매물을 파악하는 건 사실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 두 분 모두 다 그 권리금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런 수익적인 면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제 그 방식이 약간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래서 그런 말씀을 공통적으로 주시는 것 같아요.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저희는 인건비가 조금 들어가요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자기 가족 3명인 걸 들어가고 인건비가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성가르기를 정확하게 하자면 사장이 1명, 나머지는 그냥 인건비를 주는 걸로 계산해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막 알고 보면 그거 아니, 그렇게 계산하는 거 아니거든요. 우리 인건비는 예, 그렇게 계산하는 분들이 또 의외로 있으세요. 그래서 요 계산을 그렇게 하는 거고, 이제 저희한테 이렇게 되면 권리금 얼마 정도 돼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 되게 많으시거든요. 예, 동네마다 바닥 권리도 있는 거고 하니까 동네 시세도 한번 알아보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동네 부동산에서는 아마 가장 마음에 상처받는 권리금을 얘기를 해줄 거예요. 거기는 왜냐면 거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낮은 권리금으로 물건을 받아야지 거래가 되거든요. 거의 공실 개념으로 가깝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저희한테 의뢰를 주면 굉장히 흡족한 그 계약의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공통적으로 말씀 주시는 거는 아무튼 매출이 가장 중요하다. 사실 그런 거를 매도인한테 직접 물어봤을 때 매도인이 얼마큼 진실되게 얘기를 해줄 건가. 왜냐면 저희한테도 그렇게 솔직하게 말씀 안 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런 부분들 굉장히 신중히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좀 더 전문가들에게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 잘 들어보았습니다. 성공하신 매물주들 아니면 또 실패하신 사례들 봤을 때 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다. 이런 운영 관리 팁도 있더라. 이런 거 말씀 주실 분 계실까요? 나라면 치킨집 창업 한다 안 한다?